자, 어린이 여러분 그동안 잘 지냈죠? 오늘은 말씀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스스로 한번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떤 생각을 깊이 해보냐? 그 첫 번째가 선택이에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이 땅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또 부모님이나 형제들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도 없어요. 이뿐 아니라 가정 환경, 즉 나는 부잣집에서 태어나고 싶어. 아, 나는 왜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사람도 없어요. 또 두 번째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요. 삶의 목적이에요. 삶의 계획이라고도 할 수 있죠. 난 이 다음에 커서 대통령이 되고 싶어. 또는 의사나 판사가 되고 싶어. 또는 나는 경찰이 될 거야. 나는 선생님이 될 거야. 즉 여러 가지 직업이 있죠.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죠. 내 뜻과 계획으로 아무리 철저히 세웠다 하더라도 그대로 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저도 어렸을 때 꿈은 화가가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라면서 어른이 돼서 국전에 도전해 보고 싶은 목적을 갖고 있었어요. 내가 국전에 그림을 출품해서 최고상까지는 뭐 감히 뭐 바라진 않아도 중간쯤 되는 상을 받기로 계획하고 그림을 그려본 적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 내 생각과는 다르게 지금 목사가 되고 있어요. 되어 있어요. 그처럼 내가 어떤 계획을 했다고 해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정말 흔하지 않아요. 또 세 번째가 죽음 문제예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자신이 언제 죽는지 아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자, 또 생각해 봐야 될 네 번째가 바로 문제예요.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자신들에게 언제 어떤 문제가 오는지 아는 사람은 없어요. 어느 날 사고가 나기도 하고요. 어느 날 질병이 발견되기도 하고 또 어느 날 경제가 또 어려워지기도 해요. 이런 문제들을 이렇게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또 이보다 더 심각한 것이 다섯 번째예요. 이것은 뭐냐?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이 세상엔 IQ가 굉장히 높은 사람들도 있죠. 근데 이 전 세계에 IQ가 가장 높은 사람이 그 사람조차도 스스로 아, 난 하나님을 알아. 난 하나님을 만났어. 이런 사람이 없어요. 자, 지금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인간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즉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이에요. 여러분 자신은요, 여러분 것이지만 사실 여러분 것이 아니에요. 나는 나지만 내 것이 아니에요. 엄마 아빠라는 부모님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났지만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요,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 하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 속에 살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사야서 55장 8절에 이 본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내 길은 너의 길과 달라서 라고 기록해 놨어요. 자, 왜 그럴까요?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면요, 허물과 죄로 죽었다고 기록돼 있어요. 아담이 선악과 불순종한 죄로 인해서 모든 인간은 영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으니까 내 생각대로 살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내 생각대로 되는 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살아봐야 우리는 결국 실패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생각하는 훈련을 해야 돼요. 지금 23년도가 됐죠. 벌써 1월달 마지막 주인데 여러분들이 이 생각하는 훈련을 얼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미래가 달라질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말해 볼게요. 여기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과 C라는 사람, 이 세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근데 이 세 사람에게 똑같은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돈이 없는 거예요. 너무 가난한 거예요. 그런데 A라는 사람은 돈이 없는 것에 대해서 너무 속상해하고 슬퍼하고 기가 죽어 있어요. 계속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자꾸 우울증으로 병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B라는 사람은 아, 왜 나는 돈이 없지? 그러면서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속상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거나 돈을 훔쳐가 버렸어요. 그런데 C라는 사람은 아, 내가 돈이 필요한데 어떻게 할까 하면서 생각하다가 아, 돈을 벌 계획을 세우면서 일을 했어요. 일을 하면서 돈을 모아가지고 자기가 필요한 것을 채우며 살았어요. 자, 보세요. 이처럼 똑같은 문제를 가졌지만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지고 결과가 분명히 달라지겠죠. B라는 사람은 남의 물건을 훔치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경찰서에 잡혀가서 깜빵 가겠죠. 또 A라는 사람은 자꾸 우울증이나 뭐 이런 병으로 점점 고통 속으로 빠져들겠죠. 바로 이런 면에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훈련을 여러분들은 어리니까 지금부터라도 이 훈련을 잘 해야 돼요. 자, 오늘 메시지의 초점은 아주 중요한 선택이에요. 앞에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선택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말했지만 딱 한 가지는 선택할 수 있어요. 아니, 하나님이 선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또 날마다 하나님이 하나님 말씀에 선택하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것이 바로 믿음의 선택이에요. 자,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거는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라고 하신 거예요. 아담은요, 안 먹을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사단과 하와가 꼬셨죠. 먹으라고. 또 하와가 먼저 넘어갔죠. 그래서 아담도 하와가 먹으라는 그 말에 바로 먹는 선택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망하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앞에 길게 말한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에 말한 거예요. 딱 하나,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지만 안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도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이 되어야 되겠죠? 자, 오늘은 두 가지예요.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 자, 그럼 먼저 사람의 생각은 어떤 것이냐? 자, 사람의 생각은 창세기 3장 아담에게 하나님은 선악과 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 창세기 3장에 이제 사단이 뱀 속에 사단이 들어가서 그 하와에게 이렇게 그 불신하도록 이렇게 유혹했죠. 그래서 사람의 생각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됐어요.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하나님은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불순종, 즉 불신앙을 해서 먹는 선택을 하고, 그래서 죄 가운데 빠져서 사단한테 잡혀버리는 요 속에 시작됐어요. 요 속에서. 자, 그래서 첫 번째 창세기 19장 14절에 보면요. 롯의 사위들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여러분들은 성경을 많이 모르니까 그냥 간단하게만 들으면 돼요. 이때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이 굉장히 타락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키기로 작정을 하셨는데, 이때 롯은 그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구해내려고 하나님이 그 천사를 보냈죠. 그때 롯이 사위들에게 그런 말을 했어요. 야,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거니까 빨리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빨리 나와야 돼. 했을 때 사위들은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다 그래요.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킨다고 말씀하셨는데 설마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까? 설마. 그러면서 가볍게 말도 안 돼. 그리고 농담으로 여겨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됐죠. 소돔과 고모라 성은 심판을 받았어요. 자, 두 번째 사사기 21장 25절에 보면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래서 기록돼 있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은 하나님이어야 돼요. 신자의 왕은 누구죠? 하나님이에요. 근데 왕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각각 자기 생각 옳은 대로 행했어요. 그래서 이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냐면요. 기근, 그러니까 말하자면 농사를 져도 그 농사가 그 햇빛이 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재앙이 임하니까 농사가 막 이렇게 곡식으로 이렇게 열매를 거두지 못하니까요. 막 그 배고프고 먹을 게 없고 이렇게 기근이 들은 거예요. 그리고 자꾸 옆 나라 사람들이 와서 전쟁을 하고요. 압제, 고통을 주고 그런 기록들이 사사시대의 기록이에요. 그래서 사사기는요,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을 받고 전쟁과 압제 속에서 그 고통을 받았는지를 기록한 증거문서예요. 여기에 중요한 단어는 자기 생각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또 제가 창세기 3장의 세 번째 사단의 음성이죠. 선악과 먹고 나서는 계속 사단의 음성 속에 산다고 제가 지난번에 얘기를 했잖아요. 자, 그러면 자꾸 사단의 음성은 뭐냐면요. 아니야, 네가 눈이 밝아져. 그러니까 세상 눈이 밝아지는 거예요. 자꾸 우리는 영적인 하나님의 그 눈이 밝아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 눈이 밝아지고 세상 것 따라가고 세상이 좋아지고, 그리고 사단이 뭐라 그랬냐면요. 하나님처럼 된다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이야. 네가 뭔데 나한테 이렇게 해. 그리고 교만해지고 나의 허물을 얘기하면 화가 나고 네가 뭔데 그래 이러면서 싸우고 내가 주인이 돼서 살고 있는 거예요. 자꾸 사단은 네가 주인이야. 네가 주인이야. 너만큼 잘난 사람은 없어. 네 생각이 맞아. 자꾸 그렇게 꼬시고 있어요. 그리고 선악을 판단한다 그랬죠. 바로 그거예요. 네 생각이 맞아. 다른 사람 생각은 틀렸어. 이러면서 사람과의 관계도 자꾸 깨트려서 멀리하게 되고 하나가 되지 못하게 자꾸 이런 사단의 음성을 자꾸 들려줘서 사람들이 그렇게 병들어가면서 살게 만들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고 가볍게 여기고 등한시하고 또 내 생각대로 살고 또 사단의 음성을 자꾸 들으니까 네 번째 마태복음 16장 23절에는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고 나서도 사단한테 속고 있어요. 자, 비로소 예수님이 뭐라냐면요. 베드로야, 네가 그 고백을 한 것은 이제 그 하나님이 알게 한 거야. 사람의 생각으로는 그 고백을 할 수가 없어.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을 지금 알려주셨는데 이제부터는 내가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할 거란다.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예수님 왜 죽으시려고 그래요? 죽지 마세요. 이제 이렇게 얘기할 때 예수님이 한 말이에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서 야단을 쳤어요. 이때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걸 가지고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그랬어요. 즉 말하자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은 바로 사단이 하는 짓이라는 거예요. 사단에게 잡히게 돼 있다는 거예요. 사단에게 잡혀서 그렇게 자기 생각대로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사람의 생각은요, 다시 말하면요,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등한시하고 멀리하는 거, 그리고 농담으로 여기는 거. 그러다 보니까 자꾸 자기 생각대로 이렇게 선택하고 저렇게 선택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없다 보면요, 자꾸 사단이 음성을 들려주는 대로 점점 세상 눈이 밝아지고 자기가 하나님이 돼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의 생각은 사단에게 잡혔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생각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세 가지예요. 하나님은요, 자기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과 함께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살고 싶어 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지 않으면요, 불신자 상태 6가지 알죠? 근데 거기서 3가지만 할게요. 마음의 병이 생겨요. 그리고 정신 문제가 오고요. 영적 문제가 와요. 자, 마음의 병은 뭐냐? 자꾸 공허해요. 인간은 마음이 허전하고 공허하고, 그러면서 우리는 그 마음의 병이 결국은 육신적인 병, 불치병 또는 불치병은 뭐죠? 고치지 못하는 병이에요. 의사가, 박사, 어떤 사람도 못 고치는 병을 불치병이라 그래요. 그리고 이름 모를 병, 무슨 병인지 알지도 못하게 사람들은 자꾸 아파요. 그래서 신경성 이렇게 말 붙이는 거는요, 사실은 이름 모를 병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의 병이 오고요. 또 정신 문제에 오게 돼 있어요. 이 정신 문제는 뭐죠? 생각이 아파요. 막 스트레스, 불안, 우울함, 조울증 이런 것들로 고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영적 문제가 더욱 더 심각해지죠. 영적 문제는 물론 우상 숭배하고 제사 지내고 또 점에 의존하고 이런 것도 영적 문제지만 내 마음으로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거, 끌려다니고 이런 것도 어떤 면에서는 영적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자, 하나님이 함께 살도록 창조되어 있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지 못하면요, 바로 이런 고통 속에 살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진짜 진짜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가 하나님의 생각은 함께 가자는 거예요. 함께 살자는 거예요. 어딜 가도 같이 가고 무슨 일을 할 때도 같이 하고 그래서 예를 들자면요, 요셉 얘기를 예를 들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잖아요. 근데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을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어요. 또 노예로 살 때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요. 감옥에 갔을 때도 요셉과 하나님은 함께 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 같이 가고 같이 일하고 그러길 원하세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가는 건 어떻게 하는 게 함께 가는 거냐? 사도행전 1장 8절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 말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면 권능을 받고 권능을 준다는 거예요. 사단을 깨트리고 또 천사가 동원되고 이런 일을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 되라. 이 말은 뭐냐면 함께 생각하고 함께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땅끝까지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구원의 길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구원의 길은 뭐죠? 원래 인간은 어떤 인간이다. 그리고 이 세상의 문제가, 근본 문제가 뭔지, 또 이 문제 속에 살다 보면 어떤 상태의 고통을 받는지, 불신자 상태죠. 그리고 바로 이 불신자 상태 속에 살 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어떤 신분과 권세가 회복되는지, 이렇게 신자의 축복이죠. 이런 것들을 말해줄 수 있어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직 구원의 길을 할 줄 모른다면 올 한 해 열심히 해서 한번 그 구원의 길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세요. 그래서 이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주는 메시지를 한 달에 한 번 하는 이유가 매주 하면은 다 따라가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하면서 구원의 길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이 메시지가 잘 확립되도록 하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 하는 거예요. 자, 올 한 해도 구원의 길을 목표로 삼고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세 번째, 하나님의 생각은 이렇게 구원의 길을 할 수 있는 전도자에게 하나님 것으로 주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은 그 보좌의 축복을 갖고 계시죠. 보좌의 축복을 여러분들에게 주기를 원하고 계세요. 이 보좌의 축복은 또 다른 말로 에덴 동산의 축복을 이라고 말해도 돼요. 에덴 동산에서 주신 축복과도 같은 거예요. 그리고 에덴 동산의 축복은 다음번에 할게요. 일단 하나님이 하늘의 것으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다. 그것이 보좌의 축복이다. 요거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자, 오늘 사실 그 서론이 길어서 그렇지 메시지는 길지 않아요. 하나님 생각이 뭐고 사람의 생각이 뭐다, 요 두 가지예요. 자, 중요한 건요, 여러분 머릿속에 메시지가 담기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난번에 한 것 중에 중요한 걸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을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자, 사단의 목적이죠. 자, 기억이 나요? 여러분들? 사단의 목적 첫 번째가 뭔가요? 구원 못 받게. 그래서 예수 이름 영접 못하게. 즉 하나님 형상 회복 못하게 하는 게 사단의 목적이라 그랬죠. 자, 두 번째는 우리가 그래도 여러분들은 하나님 자녀 맞죠? 예수 이름 영접해서 신분과 권세가 회복된 하나님 자녀죠? 그러면요, 그 사람들에게는 두 번째 성령 인도 못 받게 계속 방해를 해요. 구원은 뺏어갈 수 없어요. 한번 구원하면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되면요, 사단은 못 뺏어가요. 그런데 성령 인도는 뺏어갈 수가 있어요. 성령 인도만 못 받게 해도요, 사단은 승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단은 계속 성령 인도 못 받게 사단의 전략 세 가지를 하죠. 복음 지속 못하게, 즉 언약 기도 지속 못하게 자꾸 다른 것으로 유혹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하나님 말씀 듣고 예배 드리는 것보다 친구들하고 놀고 게임하고 막 이걸 더 좋아하죠. 그게 바로 사단의 전략이에요. 또 사단의 목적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첫 번째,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면서 복음 지속하는 언약기도 지속하도록 선택을 해야 돼요. 만약에 복음 지속 못하고 언약기도 지속 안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문제가 왔을 때 거기에 문제에 묶이게 돼 있어요. 왜냐? 힘이 없으니까. 문제 이길 힘이 없으니까 문제를 묶이게 되는 거예요. 그냥 문제에 묶이게 되면요, 선택과 결정 결국 내 맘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메시지 말씀처럼요, 결국 사단한테 잡혀버리게 돼요. 이게 선택과 결정을 내 맘대로 하면 결국 뭐죠? 하나님 응답 못 받아요. 그 사단의 목적은 요 세 가지예요. 구원 못 받게, 성령인도 못 받게, 응답 못 받게. 근데 중요한 것은 응답 못 받게 하기 위해서 전도자의 삶이죠. 응답은 이거 못 받게 하기 위해서 계속 성령인도 못 받게 하는 전략 세 가지가 계속 복음 지속 못하게, 문제 못 끼게, 그래서 선택과 결정 내 맘대로 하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 성령 인도는요, 이제 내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성령 인도 받게 되기도 하고 못 받게 되기도 하는 거예요. 왜냐? 성령 인도 받는 걸 내가 선택해야 되니까. 성령 인도 못 받는 것도 내가 선택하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 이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생각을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면서 잘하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선택은 달라지죠. 그러면 그것은 인생이 달라진다는 말이고 미래가 달라진다는 말이에요. 여기 그 이사야서 55장 그 8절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이랬잖아요. 생각이 달라지면 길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생각을 잘 할 수 있는 훈련을 지금부터 하면요, 여러분들이 어른이 돼서는 100% 전도자의 삶으로 승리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자, 보세요. 자, 성령인도 못 받게 하는 사단의 전략 세 가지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성령인도 받는 쪽으로 선택했다. 이 말은 사단의 전략을 박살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은 영적 군사가 되도록 올 한 해도 생각의 훈련에 먼저 제일 중요합니다. 생각 훈련을 한번 많이 해보세요. 자, 승리할 줄 믿습니다.